안녕하십니까, 마피디입니다. 계좌 보시면 장기 계좌, 테슬라 레버리지 프로젝트 계좌는 뭐 그대로고요. 변함이 하나도 없고요. 사월 칠일날 매수한 계좌도 뭐 그대로고요. 변함이 없고요. 삼십 차 프로젝트 매수도 좀 그대로입니다. 이걸 조금 엔비디아라고 불주를 좀 매도할까 좀 약간 고민하고 있습니다. 단기 계좌는 지금 이렇게 갖고 있는 거 말씀을 좀 이미 드렸고, 새로 매수한 건 어저께 실시간 방송에서 아마존 매수했다고 말씀을 드렸죠. 어, 약수익 정도 됐고요. 시간을 살짝 벌고 있네요. 구글 두 배 지지엘엘을 좀 더 추가로 매수를 했습니다. 아, 팔백만 원 매수했네요. 좀 매수를 했고요. 매수한 이유도 좀 더 말씀을 드릴게요. 매수 좀 나와 있고, 구독과 좋아요, 아래에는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어, 영상 제작하는데 커다란 힘이 됩니다. 아래에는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어제 그래도 이천 개 좋아요 눌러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나스닥 차트부터 보실게요. 자, 나스닥이 지금 어, 역헤드앤숄더 모양으로 좀 가고 있고, 어, 저점 부분에서 좀 패닉이 좀 나왔었죠. 어, 상당히 큰 거래량이 나왔던 부분에서 좀 바닥 신호가 좀 나왔었고, 이때 뭐 매수를 좀 했고, 어, 장대 양봉이 나왔는데 장대 양봉의 매미선을 지금 위로 뚫고 지지받아서 상당히 긍정적으로 가고 있는 현재 나스닥의 모습입니다. 어, 계속적으로 이렇게 추세선을 거도 상당히 좀 잘 가고 있는 모습이죠. 아직 뭐 추세를 그렇게 깬 느낌까지는 아직은 아닙니다. 상당히 좋게 가고 있고, 자, 갭상승이 이렇게 진행됐었다고 말씀을 드렸죠. 갭상승의 맨 윗선 오백육까지도 아직 내려오지 않은 상태라 아직까지 뭐 그래도 건강하게 가는 느낌은 맞습니다. 근데 현재 지금 오일선 위에 있다가 여기 있었죠. 밑으로 좀 이틀 연속 오늘째까지 내려오면 오일선 밑으로 내려오기 때문에 좋은 모습은 아니고요. 오일선 밑에 있으면 좀 단기적으로는 좀 좋지는 않습니다. 아직 그래도 그래도 뭐 백이십 선 정도는 아직 한참 위고, 여기 이평선이 모여있기 때문에 지지받고 갈 가능성은 뭐 보이긴 하는데 아직까지는 뭐 그런 모습까지는 아니고요. 아직 장 전인데 어 지금 이렇게 깨끗하게 보셔도 이평선들이 모여있고 모여있으려고 하고 있죠. 이렇게 내려오면은 이렇게 지지받고 올라갈 가능성 그 정도를 좀 더 보고는 있습니다. 약간의 조정 정도는 좀 받을 수는 있어요. 자, 주봉상으로 보셔도 지금 상당히 잘 가고 있죠. 아직 뭐 오주선도 깨지 않고 올라오고 있어서 아직 뭐, 뭐 건강하게 가는 모습은 맞습니다. 아직까지 뭐 크게 조정까지는 좀 그렇고, 어, 단기적인 매수 물량 정도는 뭐 좀 더 느낌은 좀 나쁘진 않고요. 어, 상당히 잘 가고 있죠. 상당히 잘 가고 있죠. 따라서 아직까지도 뭐 큰 view는 변함은 없습니다. 뭐 밑에 저점에 잡은 물량들은 그냥 가져가는 게 좀 좋고, 어, 단기 물량 정도는 조금 익절하는 건 나쁘지 않다. 그 view는 뭐 변함이 없습니다. 아직까지 뭐, 어, 과매수 부근에 와 있는데 뭐 위에서도 뭐 많이 좀 버틸 수도 있어서 아직까지는 좀 그렇고, 자, 반도체도 역시 보시면 마찬가지로 어, 갭, 요 갭 있는 부분을 아직 정도 버티고는 있죠. 좀 아슬아슬하게 갭 있는 부분을 버티고는 있습니다. 그 자리가 지금 백이십일 선까지 위치되어 있어서 상당히 좀 아슬아슬한 모습이죠. 깨끗이 볼까요? 어, 깨끗이 보면 그런 게 좀 보이죠. 아슬아슬하게 지금 백이십일 선에 진행되고 있고, 자, 이평선들이 지금 좀 있으면 모여 있게 됩니다. 좀 더 진행된다면 좀 올라오고 있고, 자, 그런 상태에서 좀 이렇게 위로 올라간 모습이 보여야 되는데 이백일선을 뚫는 모습이 아직 반도체는 뭐 그렇게 그래도 많이 올라왔지만 좀 강한 모습은 아직은 아니어서 어, 그래도 지금 갭을 좀 지켜주는 모습이어서 아직까지는 나쁘지는 않습니다. 이평선 지금 올라오고 있고요. 그죠? 이십일선도. 어저께는 잘 가다가 상승하다가 막판에 좀 많이 좀 빠졌었죠. 자, 미국 정부의 뭐 재정 적자 우려도 좀 있고, 그죠? 국채 수요 악화 뭐 이런 것 때문에 하여튼 이십 년물도 그렇고 삼십 년물도 그렇고 국채 금리 결과가 그렇게 좋지 않아서 그 이후에 좀 많이 빠진 모습이 좀 보였습니다. 자, 시장은 좀 내릴 명분이 좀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꿋꿋이 버티는 모습이 있어서 그래도 아직까지는 좀 버텨볼 만하다, 뭐 그 정도는 보이곤 있습니다. 조금씩 흘러내리는 모습이 있어서 반도체도 좋은 모습은 아니고요. 반도체 조금씩 더 오일선 밑에 많이 있죠. 오일선 밑에 어 하나 둘 셋 지금 현재 올 네 번째, 오늘 올라가지 않으면 추가 하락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많습니다. 나스닥보다 더 좀 그런 모습이 있죠. 자, 매물대로 보셔도 나스닥 매물대는 현재 이렇게 보이고 있어서 좀 매물대를 지금 저항이 있어서 지금 좀 부담스러운 모습이죠. 조정을 받을 때는 받았다. 엊그저께 영상에서 말씀드렸죠. 반도체도 마찬가지로 지금 매물대 상당히 많은 매물대에 좀 있어서 뭐 조정을 받는 느낌. 자, 큰 비중 매수, 뭐 추격 매수는 좋지 않다고 말씀을 계속 드렸죠. 아, 그래도 그 위치에서 좀 버티는 것은 좀 그래도 기특하긴 합니다. 어, 저는 뭐 반도체, 뭐 나스닥 뭐 좀 더 뭐 조정을 받을 수 있어도 그래도 조금 힘이 좀 있는 것 같아서 좀 더 버텨볼 예정입니다. 밑에서 잡은 물량들은요. 자, 테슬라 보실게요. 테슬라. 자, 테슬라는 지금 어, 살짝 좀 빠지고 있는데 깨끗이 볼까요? 이런 상태죠. 뭐 좀 올라오고 있고 지금 이십일선 올라오고 있고 이평선 두 개가 백이십일선은 현재 좀 지지를 좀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. 이렇게 장대양봉의 맨 윗선, 맨 윗선과 그다음에 지금 장대양봉의 맨 윗선과 그다음에 백이십일선 정도의 좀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. 삼백삼십이 뭐 나쁘지 않죠. 초단기 매수 매도하신 분들은 여기서 매수해서 어떻게 하는 방법도 있는데 그런 분도 계실 텐데 뭐 그렇게 좋지는 않고요. 어, 갭 있는 부분이 여기 있죠. 갭. 그래서 갭 있는 부분을 채우러 내려올지 아닐지는 아직은 좀 모르겠지만 뭐 그 전에 뭐 더 내려온다면 요 정도 말씀드렸죠. 그리고 더 내려온다면 이백이선까지 내려올 수 있는 뭐 기회가 있을 수 있다. 근데 여기는 더 매수할 수 있는 찬스라고 말씀은 드렸습니다. 하지만 뭐 테슬라 그래도 어저께 뭐 잘 버티다가 막판에 좀 흘러내리는 모습은 있고요. 힘이 강하지 않았는데 뭐 그래도 뭐 다음 달 로보택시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전 계속적으로 아직 뭐 다른 종목은 좀 매도해도 테슬라 티에스엘엘은 매도 생각이 조금 없는 편이긴 합니다. 뭐 그런 모습이고요. 자, 매물대 보셔도 가장 큰 매물대 밑에 있죠. 밑에 좀 더 크게 보셔도 밑에 확실히 매물대, 테슬라는 밑에 매물대가 많다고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테슬라는 큰 매물대를 밑에를 지지받고 올라갔기 때문에 어 지금 큰 매물대가 위에 많이 있는 상태는 아닙니다. 그래서 어떤 모멘텀 정도만 작용된다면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겠죠. 뭐 그게 뭐 로보택시일 수 있고, 그래서 현재 지금 대장주로서는 테슬라 쪽으로 좀 생각하지 않을까, 뭐 그 정도를 좀 현재는 계속 좀 보고 있습니다. 뭐 이 정도 매물이 있어서 뭐 좀 매물은 좀 있습니다. 뭐 그렇더라도 그렇게 많지 않은 매물이라 어 계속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을 좀 보고 있습니다. 아직 뭐 괜찮죠. 매물 다 많이 보이지 않죠. 말씀드렸던 요 두 시나리오 정도로 뭐 대응하려고 하고 있고요. 지금 자리에서는 뭐 매수 매도 생각은 뭐 없고요. 뭐 홀딩만 하려고 좀 예정하고 있습니다. 자, 주봉상 보셔도 주봉상 오 주선과 그 다음에 이십 주선이 현재 지금 어, 골든 크로스를 뭐 요번 주에 진행하겠네요. 뭐 상당히 긍정적인 모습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. 괜찮아요, 전체적으로. 자, 월봉상으로도 지금 약간 윗꼬리가 있어서 어, 꽉꽉 채웠었는데 좀 하락하니까 좀 내려오죠. 최대한 이 꽉꽉 채우는 느낌으로 양봉 뜨면은 어, 계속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. 뭐 올 연말에 뭐 좀 더 갈 수도 있습니다. 모릅니다. 하여튼 테슬라는 좀 더 그냥 홀딩, 뭐 보유 물량을 홀딩할 예정이고요. 뭐 저는 뭐 그렇다는 뭐 얘기입니다. 자, 알파벳이 좀 올랐죠. 알파벳. 알파벳이 저희는 뭐 저는 요 정도의 매수를 좀 하고, 알파벳을 여기서 매수하고, 여기 중간선 정도 있을 때 제가 천만 원 정도 매수하고, 어 약간 요 정도의 손절을 육백만 원 손절하고, 어 십만 원 정도 손실을 보고 나왔고, 그 다음에 어저께 어 시간의 상에서 장 막판 정도에 살짝 매수를 좀 해서 한 팔백만 원 정도만 추가 매수했습니다. 그래서 현재 지금 어 계좌가 좀 아, 알파벳이 좀 많은 상태예요. 시간으로 살짝 올라가고 있고, 어, 계좌 보시면 뭐 여기 나와 있죠. 상당히 잘 가고 있는 모습이고요. 알파벳은 상당히 잘 가고 있는 모습입니다. 가장 중요했던 거, 요 가장 큰 장대 음봉 거래량 상당히 컸던 이 매물, 상당히 백육십사를 뚫기는 쉽지 않았는데 그 백육십사 부근을 그래도 뚫고 뚫고 그 다음에 지지받고 요때 매수를 했었죠. 그리고 올랐다가 다시 다시 한번 저, 지지받는 모습, 살짝 휩쓸어 있어도 어저께 장대 양봉으로 이렇게 밀어 올린 모습이고요. 끝까지 올렸는데 윗꼬리를 생겼고요. 아직 뭐 이백일 선에 다시 한번 저항을 받고 있는데 시간상으로 좀 올라오고 있습니다. 그래도 뭐 그 지금 현재 그래도 가장 좋은 차트는 뭐 알파벳이 아닌가, 좀 덜 올라서 요 그 매물 때문에 좀 덜 올라서 상당히 긍정적으로 뭐 잘 가고 있죠. 뭐 이 정도에서는 뭐 상당히 좀 괜찮은 뭐 캔들의 모습입니다. 자, 오늘 이백일 선, 그 다음에 그 위에 지금 어 백이십일 선도 있는데 요 두 개만 좀 돌파하고 위로 올라간다면 어 상당히 긍정적으로 차트가 좀 바뀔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. 좀 기대 좀 해볼게요. 그리고 전 개인적으로 이렇게 좀 뭔가 그래도 조금이라도 쌀 때 매수하지 지금 올라간다고 또 매수 이런 거는 절대 하지 않습니다. 좀이라도 저한테 기회가 왔을 때는 좀 매수하더라도 어떤 추세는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뭐 주봉상으로도 좋다고 말씀드렸죠. 멍군 장군, 멍군 장군, 뭐 멍군 장군, 뭔가 그래도 올리려는 의지가 있다를 보이기 때문에 어, 올리려는 힘이 있다. 그래서 요 정도 캔들 백십칠 정도 뚫고 올라가는 거 상당히 긍정적으로 봤죠. 뭐 좀 이평선이 있는데 좀 저항을 좀 받고 있었는데 뭐 나쁘지 않습니다. 계속적으로 뭐 긍정적으로 올라갈 걸 좀 보고는 있습니다. 월봉상으로도 뭐 올라가는 모습이 좀 보이죠. 어, 하여튼 알파벳 좀 더 올라가면 한번 슈팅이 한번 나오면은 좀 익절을 좀 뭐 생각하고 있고요. 하지만 뭐 큰 물량 익절까지는 뭐 생각하진 않습니다. 여기 지금 뭐냐 십구 퍼센트 요 물량은 그냥 계속적으로 삼백만 원은 그냥 좀 중장기로 좀 버틸 예정이고 나머지는 좀 익절할 예정, 예정입니다. 그다음에 애플 보실게요. 애플이 지금 요 세기에 뚫고 지지받는 모습에서 살짝 지금 내려갈랑 말랑 하고 있는데 약간 좀 힘이 없는 모습입니다. 여기 좀 이평선도 지금 현재 좀 모여 있고, 어, 자세히 보시면 이런 모습이죠. 오늘 바로 이렇게 회복을 해야지 뭔가 긍정적이지, 오늘까지 내려가면은 추가적으로 하락할 확률이 있어서 좋은 모습은 아닙니다. 그래서 백만 원 정도만 뭐 매수를 해봤는데 좀 약간 한 뭐 두 배 기준으로 한 사 퍼센트 손실, 어, 손실인데 추가 매수 생각은 약간 좀 더 찬스 있을 때는 그렇더라도 아직은 좀 그렇고요. 아직까지는 뭐 그런 모습까지는 아직은 없습니다. 뭐 이렇게 세기 모형으로도 뭐 해석할 수도 있고요. 아직은 뭐 저점 정도는 뭐 보이고 있다. 그 정도로는 보입니다. 애플은 계속적으로 좀 홀딩할 예정이고요. 백만 원 매수 뭐 적게 매수했으니까 뭐 크게 뭐 비싼 가격대는 아니라서 홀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봉상으로도 뭐 다른 섹터보다는 그렇게 강한 모습까지는 아니죠. 강한 모습까지는 아니다. 뭐 그 정도는 보입니다. 요 정도가 계속적으로 좀 저항으로 작용돼서 어 계속적으로 좀 힘이 없네요. 그런 모습. 그 다음에 아마존이죠. 아마존을 매수한 이유는 이백일선, 이백일선을 밑에 있다가 어, 뚫고 지지받는 거 갭이 좀 떴고 이백일선 정도에 좀 지지받을 거를 좀 기대를 해서 빅테크이기 때문에, 그래도 빅테크 종목이기 때문에 이평선도 모여 있어서 웬만하면 지지받고 올라갈 거를 좀 보고 있어서 어, 백만 원 정도만 좀 매수를 좀 했고요. 많은 매수를 하지 않았습니다. 알에스아이 상에서 계속적으로 오십을 뚫고 지지받다가 오십 위로 올라가고 지금 현재 오십 위로 좀 지지를 받는 모습이 있어서 나쁜 모습은 아닙니다. 여기서는 조금 좋진 않은데 아직 뭐 괜찮습니다. 그리고 다시 올라갈 수도 있죠. 그래서 이백선, 이백일선 정도를 지지받는지 정도 확인하고 뭐 그 정도 많이 더 좀 받는다면은 뭐 한 번 더 매수 생각이 좀 있고요. 자, 주봉상으로 보시면은 아마존 상당히 중요한 위치에 와 있네요. 이평선들이 좀 모여지고 있습니다. 뭐 골든 크로스로 한 번에 좀 좀만 더 오른다면 그냥 올라서 끝날 가능성도 있어서 상당히 좀 좋은 모습이죠. 어, 따라서 아마존은 좀 버텨볼만 합니다. 뭐 크게 여기 지금 어, 관통형과 상승장악형 크게 뭐 팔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 확률이 나왔기 때문에 요 매물을 뚫었기 때문에 어, 그래도 상당히 긍정적인 모습이죠. 상당히 긍정적입니다. 뭐 좀 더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전체적으로 볼게요. 자, 브로드컴도 좀 괜찮고 잘 올라가고 있고, 마소도 지금 계속 올라가다가 좀 오일선 살짝 밑에 있어서 어, 약간 좀 조금 단기적으로는 좀 꺾일 느낌이 좀 있고요. 어, 메타도 지금 위에서 갭상승한 부분을 그래도 잘 버티고 있고요. 뭐 잘 가고 있습니다. 여기 한번 갭상승, 그 다음에 또 한번 갭상승, 뭐 갭상승한 부분에 맨 윗선을 아직 그래도 어, 깬 모습은 아니, 아니기 때문에 뭐 나쁘지 않습니다. 올라가야 됩니다. 이게 너무 밑에 있어서 좋지 않은데 그래도 잘 버티고 있죠. 지지저항 받는 자리고, 어, 다우가 먼저 살짝 흘러내리는 모습이 좀 있었고요. 다우가 좀 그랬었고요. 자, 정리해 볼게요. 전체적으로 지금 많이 올라간 상태에서 조금 조정받는 모습이 보인다. 뭐 이건 어느 정도 무디스의 신용등급 강등, 그거의 여파의 뭐 후유증 정도가 보이긴 하고, 네, 국채금리 그것도 좀 좋진 않아서 약간 좀 흘러내리고 있습니다. 그렇더라도 좀만 내려오면은 괜찮은 이평선들이 있는 상태가 전체적으로 보여서 어느 정도 약간 훅 빠졌을 때는 지지받고 올라갈 가능성은 보여서, 만약에 크게 빠진다면은 뭐 크게 빠질 때 저가에서 좀 매수 생각도 약간 있는데, 왜냐하면 크게 지금 하락해서 쭉 밑으로 내려간다, 그것까지는 조금 덜 보긴 합니다. 단기적으로 좀 훅 빠지는 모습은 보일 수 있겠다. 근데 그렇다고 큰 비중의 매도는 또는 떨어진다고 매도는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아서, 하여튼 이평선도 보이고 있고 지금 뭔가 오십일선도 좀 이렇게 꺾고 있죠. 전체적으로 좀 내려오더라도 지지받는 세력이나 지지받는 게 좀 있을 수 있겠다를 보고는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몇 개 된 숄더로 지금 진행되고 있어서 상당히 많이 올라가서 여기 밑선, 밑선까지 아니라 그 위에서 정도에서 조금 버티고 올라간다면 좀 세게 역헤드앤숄더로 갈 수 있는 불세 패턴이 좀 더 세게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서 몇 가지 내려온다 하더라도 뭐 나쁘지 않게 가는 건데 이 밑선이 좀 똑같기 때문에 따라서 뭐 약간 떨어진다 하더라도 뭐 크게 빠지면은 뭐 더 오히려 매수 찬스 있지 않을까. 하지만 뭐 지금 자리에서 뭐 큰 비중 매수는 좀 부담스러울 수 있고요. 많이 올랐는데 또 지금 과매수 부근인데 크게 매수는 좀 부담스러울 수 있겠죠. 따라서 그 와중에서라도 조금 들어오는 종목에서 좀 또 돌아온 종목에 그냥 투자하는 게 낫겠다. 그 중에서 저 알파벳과 그다음에 아마존에서 조금 괜찮은 모습이 보이는 느낌에서만 뭐 백만 원 조금씩 들어간 거고, 알파벳은 좀 더 괜찮은 것 같아서 좀 더 들어간 거고요. 아니면 다른 종목들은 좀 많이 올랐으니까 좀 더는 것도 나쁘지 않았다. 뭐 그 정도 스탠스로 보이고 있습니다. 근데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테슬라는 그래도 조금 뭐 로보택시에 대한 기대감, 뭐 이런 이유의 규제 해소도 그렇고 좀 뭔가 좋을 게 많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대장주도 그렇고, 그래서 티에스엘에이 정도 테슬라 쪽으로는 좀 매도를 생각하진 않고 있고요. 좀 더 버티거나 좀 더 훅 빠질 때는 좀 더 매수 생각이 있고, 엔비디아는 실적 발표 다음 주 수요일 날 있는데 이십팔 일 뭐 그 전에 조금 쏠 때 좀 매도 생각은 있습니다. 어, 물량 중에 절반 정도만 매도 생각이 좀 있고 나머지 물량은 좀 뭐 중장기로 좀 버틸 예정이고요. 하여튼 지금 크게 욕심을 부리거나 어, 과하게 하는 건 좀 부담스럽다. 그럼 지금 관망이 좋다. 크게 빠질 때, 아주 훅 빠질 때만 뭐 약간 매수 또는 뭐 똘똘하고 조금 덜 오를 종목, 그, 그런 종목에만 소량 매수 정도만 적절하지, 뭐 지금 어떤 승부를 걸거나 뭐 엊그제 말씀드린 대로 뭐 큰 비중 매수나 이런 거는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. 매력적인 자리는 아니에요. 어, 그렇더라도 좀 시간을 끌더라 끌면은 그래서 이평선들이 올라오기 때문에 어, 시간은 좀 더 지나면 더 유리하지 않을까, 뭐 그런 거는 좀 보이긴 합니다. 미국의 신용이 그렇게 좋지 않고 미국의 재정도 그렇게 좋지 않아서 안 좋은 느낌도 많이 있긴 한데, 그래도 밀어올리는 힘과 뭐, 뭐 주변 상황 보니까 뭐 그렇게까지 뭐 미증시를 훅 밑에까지 다시 끌어내릴 것 같지는 않아 보입니다. 그래서 좀 관망으로 좀 가고 있고요. 현재 공포따목 지수는 현재 육십육, 살짝 좀 내려온 모습이고요. 키움증권 순매수, 개인분들의 순매수는 뭐 크게 변동은 없었습니다. 주간 단위로는 아직 엑스오엑스에스가 좀 많고 반도체를 어제 많이 매수하셨네요. 키움 전사분들은 뭐 그 정도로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변동성이 좀 많아서 훅 빠지고 다시 또 올라가고 좀 어렵죠. 좀 어려운 장세입니다. 저도 지금은 조금 난이도 있는 장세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리스크 관리하면서 뭐 대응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좋아요 누르신 분들은 아래에 있는 좋아요, 좋아요 한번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. 오늘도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